아, 호텔 와서 처음에 하는 일이 하필이면 얼추, 얼추 만드는
아니, 저번에 청순이 벌초가 먹고 싶어가지고 나갔었는데 분명히 있었는데 없다는 거예요, 파는 곳에.
응,
그러면서 막 엄청 우울해하는 거야. <laughs> 주려고.
뭐야, 이거 찍고 있는 거예요?
응.
자, 이번에 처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.
이게 제일 예뻐. 구찌 중에서.
아, 아니, 이거 잃어버리고
이거
귀여워.
<laughs> 이거 안, 이거 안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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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잠깐, 얘 실패했어. 다시, 다시, 다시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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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자, 하나, 둘, 셋. <laughs> 이번 내가 이거 잘렸다.
아, 힘드네. 야, 이거 어디 구도 좀 하게.
아, 달렸어.
구도, 구도 이 정도?
이렇게 해야 되나?
이, 이 정도야.
이렇게?
아, 그럼 내가, 야, 너가 밑으로 가.
이, 이쯤, 이쯤.
내가 위로 갈게.
<laughs> 오케이, 이렇게, 이렇게. 아, 하나, 둘, 셋. <laughs> 됐다. 하나, 둘, 셋.
아니, 인형은 다 오인격 들고 왔으면서 각자 게임 할 일하는 거 개웃기네.
다 장르가 달라.
응.
귀엽다.
와, 얌전하다.
약간 호텔에 있다 보니까 그게 익숙해졌나 봐.
응.
어, 다른 쪽 공격할 수 있어!
아니, 뭐 하는 거야? 야, 예. 님들, 나와봐. 와, 이것 봐, 나도 운전해. 맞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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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여기, 여기 놀라시는 분 계시거든요.
조용히 하세요. 삐삐용. 네. <laughs> 서 있는 거냐고. 이거, 이거 해줘요. 예. 에이, 귀여워. <laughs> 와.
와. 와.
이거라도 몰랐어.
둘, 셋. 삐.